시편 구 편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 즉 미슈파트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참된 신앙인의 모습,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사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미슈파트는 시편 구 편, 시편 십 편이나 혹은 시편 전체의 대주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공명정대하신 판결과 심판, 그리고 그 판결과 심판에 따라 모든 것을 바로잡아 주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의미합니다. 제목에서 문랍벤에 맞춘 노래라는 말이 있는데, 거기서 문랍벤이란 말은 아들의 죽음 이후에 오는 모호한 의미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것은 아들의 죽음이란 말을 생각해 보아야 그 의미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아들의 죽음이라는 말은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문랍벤. 분명한 의미는 현대에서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들의 죽음에 감추어진 것들이라고 번역을 하기도 하고, 어떤 음조의 명칭이나 그 당시 유행했던 노래의 첫 구절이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며, 아들을 위하여 죽다로 번역하기도 합니다. 또 유대인들의 전승에 의하면은 소녀나 혹은 젊은 레위인들이 목청을 높이는 것을 가리키는 말이라고도 합니다. 어떤 의미인지는 명확히 알 수 없지만 시편 구 편과 시편에서 문랍벤이라는 제목을 생각하면 결코 이 시는 가벼운 분위기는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고 절망하고 좌절하는 분위기도 아닙니다. 신앙인은 하나님께 자신의 운명을 맡긴 사람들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 즉 미슈파트를 믿고 하나님의 일하심 안에 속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하신 인격으로 말씀을 이루어 가십니다. 일 절과 이 절에서 시인은 아들의 죽음과 같은 모호하고 알 수 없는 의문 속에서 오히려 감사하고 기뻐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신앙인이 문랍벤과 같은 세상 중에서 하나님을 인하여 탁월하고 특출한 삶을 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시인이 기뻐하며 감사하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미슈파트, 즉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인격이 상황을 변화시켰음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막강한 전력과 반칙을 서슴없이 행하는 사람들과의 불공정한 경기처럼 혹은 감당할 수 없는 힘과 폭력과 사회 구조적인 악에 의해 피해자는 있는데 가해자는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설령 가해자를 찾는다고 해도 그를 처벌할 공의가 없을 때처럼 매우 불리한 상황 속에 놓여 있을 때 한 개인의 의는 왜소하게만 느껴지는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의인 미슈파트는 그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선한 인격은 그 모든 것을, 그 모든 상황을 압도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무엇이 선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미슈파트는 일반적으로 사람이 생각하는 공의, 정의 혹은 선과 다릅니다. 사람이 생각하는 공의와 선의 기준은 언제나 자기 자신 안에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미슈파트 역시 하나님 자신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오직 하나님만이 완전한 선이십니다. 따라서 오직 선하신 하나님만이 무엇이 선인지를 정하실 수 있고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정하신 말씀대로 이루어 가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 즉 미슈파트를 이뤄가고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십 절에서 주의 이름을 알고 주를 의지하며 주를 찾는 사람들, 바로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 운명을 맡기고 살아가는 참된 신앙인들입니다. 이들이 찾아야 되는 것은 자신의 의와 자신이 바라는 선이 결코 아닐 것입니다. 참된 신앙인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이루실 선을 찾아야 합니다. 바로 그러한 사람이 그 유명한 마태복음의 산상수훈에서 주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입니다. 그는 반드시 하나님의 미슈파트로 인해서 배부를 것입니다. 이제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 즉 미슈파트가 속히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재판장이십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나를 싫어하고 미워하고 고통을 주고 사망의 문, 죽음에까지 이르게 하는 고통스러운 과정들, 그리고 결국 죽게 만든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은 나를 미워하지 않으시고 잊어버리지 않으시고 놀라고 깊어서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나를 도우십니다. 나를 사랑하는 의로우신 재판장은 반드시 의로운 판결을 내리십니다. 이것은 주 예수의 마음에 있던 하나님께 대한 느낌이었습니다. 주 예수께서는 사망의 문에 서시는 고통을 겪으시고 예수의 아버지 하나님은 아들의 죽음을 지켜보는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는 깊은 탄식 가운데 극한 진노를 참으시며 예수의 고통을 어둠이 없는 하나님 안에 품어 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바로 인간이셨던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하나님만이 행하실 수 있는 부활로 인하여 이제 예수를 자신의 구주로 믿는 사람들을 딸 시온의 문에서 하나님의 판결에 따라 승리하신 예수와 함께 주의 구원을 기뻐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십육 절에서 보는 것처럼 히카욘이란 말은 묵상을 위한 말로 엄숙한 분위기를 내기 위해 들려지는 음악입니다. 그리고 셀라는 음을 높인다는 의미로 잠시 멈추어 서서 생각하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시인은 이 부분에서 의로우신 재판장, 그 하나님을 깊이 묵상할 수 있도록 읽는 사람들을, 독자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묵상은 하나님께 대한 느낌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반복되어지는 느낌은 견고한 직관이 됩니다. 그것은 결국 우리에게 세상을 이기는 그 믿음에까지 자라나게 합니다.